작고 귀여운 악기, 캐스터네츠의 연주 자세를 알아봅시다. 캐스터네츠는 나무나 상아로 만든 조개 모양의 타악기로 악기의 양면을 부딪혀서 소리냅니다. 캐스터네츠를 왼손 바닥 위에 가볍게 올려놓습니다. 이때 악기의 벌어진 쪽이 몸쪽으로 향하도록 합니다. 악기가 움직이지 않도록 캐스터네츠의 끈을 셋째 손가락에 끼우고 연주할 수도 있습니다. 캐스터네츠를 올려놓은 왼쪽 손바닥은 살짝 구부립니다. 오른손 둘째 손가락과 셋째 손가락을 둥글게 모아서 손끝으로 가볍게 칩니다. 캐스터네츠로 트레몰로를 연주할 때는 오른손 둘째 손가락과 셋째 손가락을 빠른 속도로 번갈아 칩니다.